할렐루야. 오늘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학대 굴레를 벗어버리고 위로자가 되려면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자, 우리가 학대라는 용어를 썼는데 이 용어가 굉장히 폭이 넓더라고요. 그래서 학대의 반대 개념을 생각하면 좀 학대의 정의가 쉬워지는데, 학대의 반대 개념은 사회정의라고 말할 수 있고요. 학대라는 용어와 거의 대등하게 쓰이는 용어들이 억압, 차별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학대에 관해서 이야기하는데 용어를 통일해서 그냥 학대라고 부르겠습니다만은 이 학대는 억압이나 차별을 다 아우르는 개념이고, 그 반대 개념, 학대를 제거했을 때 그것이 사회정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학대의 유형은 뭐가 있는가? 뭐 잘 아시는 거죠. 육체적인 학대가 있습니다. 아동 학대가 대표적인 형태죠. 자, 그런가 하면 정신적인 학대가 있습니다. 왕따를 시키는 거죠. 걔를 뭐 때리거나 그런 건 아니라도 왕따를 시킴으로써 정신적으로 그 피해자는 스트레스를 받고 또는 우울증에도 걸리고 억울해하고 또 때로는 분노가 치솟기도 하고, 또 사회적인 학대도 많이 있습니다. 인종차별 같은 게 대표적이죠. 어, 우리 사회에선 좀 보기 어렵습니다만은 미국 사회에선 이 흑인들에 대한 보이지 않는 어, 차별이 있다. 또 유대인들이 겪는 인종차별도 무시할 수 없어요. 어, 유대인들은 잘 살고 어, 뭔 학대를 받겠느냐. 그래도 어, 실제로 유대인들이 지금도 그들의 회당에 폭탄이 던져지고 오래전 일입니다만은 베를린 올림픽에 참가한 이스라엘 선수들을 어, 총격을 가해서 많이 살상을 하고 이랬던 일이 있죠. 어, 우리나라 경우에는 이주 노동자들이 또 이런 인종차별을 어, 겪고 있긴 합니다. 어, 온전하게 사회 정의가 이루어졌다고 볼 수는 없어요. 자, 그런 게 있는가 하면 또 사회적으로 빈부 차별이 또 눈에 보이지 않게 있고요. 또 우리 사회가 계급화돼 가는 이것도 일종의 학대고 사회정의와는 먼 모습이다 하는 거지요. 자, 그러면 오늘 하나님 말씀을 중심으로 또 어, 말씀을 나누고자 하는데, 어, 들어가면서 우리가 나누고자 하는 말씀은 전도서 사 장 일 절 하반절의 말씀이에요. 보라, 학대받는 자들의 눈물이로다. 그들에게 위로자가 없도다. 그들을 학대하는 자들의 손에는 권세가 있으나 그들에게는 위로자가 없도다.
전도서를 기록한 솔로몬이 온 세상에서, 즉 해 아래서 이루어지는 모든 일들을 탐구하고 나름대로 고민해보고 또 때로는 그 진리를 알고 싶어서 미친 사람처럼 그렇게도 행세해보고 탐구를 했는데 그 결론 중에 하나가 이 해 아래는 이루 말할 수 없는 학대가 있더라 하는 거예요. 그리고 학대받는 자들은 그 눈에서 눈물이 흐르고 그러나 그들에게는 위로자가 없더라는 거예요. 그들을 학대하는 자들의 손에는 권세가 있으나 그들에게는 위로자가 없도다. 이렇게 두 번이나 걸쳐서 위로자가 없음을 말하고 있어요. 자, 오늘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위로자가 되시는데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 학대의 굴레를 벗어버리고 위로자가 될 수 있는가를 함께 생각을 하고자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또 놀라운 경고의 말씀을 주고 계시기도 해요. 내가 너희 절기들을 미워하며 멸시하며 너희 성회들을 기뻐하지 아니하나니. 놀라운 말씀이에요. 우리는 종교적인 행사들, 절기들, 우리 그리스도인들로 말하자면 부활절, 성탄절 또는 고난주간, 뭐 여러 가지 그 절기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 절기들을 열심히 지키고 또는 교회에서 하는 행사, 새벽기도회라든지 또는 고난주간을 앞두고 특별 새벽기도회라든지 이런 데 열심히 참석하고 부흥회가 있으면 또 참석하고요. 뭐 이러면서 충성하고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놀랍게도 어, 내가 너희들의 절기를 미워하여 멸시하며 너희 성회들을 기뻐하지 않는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지키는 여러 가지 종교적인 행사들이 다 무의미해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하는 그 일들, 그것들을 기뻐하지 않고 심지어 미워하고 멸시까지 하시면 그럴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자, 너희가 내게 번제나 소제를 드릴지라도 내가 받지 아니할 것이요. 이십삼 절로 가면 네 비파 소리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라. 그 악기 다 멈춰라, 그만둬라 하시면서 너희가 번제를 드려도 내가 받지 않고 또 연주를 하고 찬양을 하고 해도 내가 듣지 않겠다고 말씀하셔요. 자, 무엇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들이 주님을 섬기는 여러 가지 종교 행사들, 그런 것들을 거들떠보지 않으시겠다고 또 심지어는 미워하고 멸시하겠다고까지 말씀하십니까? 왜 그 음악을 다 그치라고 말씀하십니까? 바로 이십사 절에 그 답이 나와요.
하나님은 우리 사회가, 그러니까 그리스도인들이 예배에만 치우치지 말고 나가서 사회에서 정의롭게 학대를 다 걷어버리고 정의로운 사회를 만들어 그렇게 살아가길 원하신다는 거예요. 오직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할지니라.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첫째로 요구하시는 내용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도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라 그러셨고 또 세상의 빛이라 그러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소금의 맛을 내고 이 사회에 부패한 것을 썩지 않게 하고 그런 역할을, 어두운 것을 밝히고 그런 역할을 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우리는 아무런 쓸데가 없어서 밖에 내버려져서 사람들의 발에 밟힐 뿐이라고 하시지 않습니까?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자기 백성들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종교적인 행사보다는 바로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할지어다. 잠시 흐르다 말라버리는 강이 있어요. 이, 어, 가나안 땅에는 어, 그런 현상들이 있습니다. 비가 워낙 적어서 평소에는 없어요. 비가 오면은 그때 조금 흐르고, 그래서 그때 보면 아, 여기 개울이 있구나 생각하는데 얼마 지나면 말라버리고 사라져요. 그런 걸 와디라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그런 와디같이 잠시 좀, 어, 사회적인 정의를 행하는 것처럼 그러다 그 다음엔 또 다 흐지부지 되고, 그런 거 말고 끝없이 마르지 않고 흐르는 유유한 저 큰 강처럼 너희 사회에 정의, 공의가 흐르게 하라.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자, 아까 서두에서도 말씀드렸지만 현실 속에 벌어지는 학대들은 가장 흔한 것이 성차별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자, 여기 사진을 보시면 어, 비비 아이샤라고 하는 파키스탄 여성의 어, 모습인데요. 정말 끔찍하지요. 어, 그 오른쪽 사진 보면 코를 잘렸어요. 자, 이 비비 아이샤는 열네 살에 강제 결혼을 당했어요. 그랬는데 견디다 못해서 뛰쳐나왔어요. 그랬더니 그 일가가 덤벼서 다 수색해가지고 이 여자를 찾아냈습니다. 그래가지고 내린 처벌이 이 코를 자르고 귀를 자르는 처벌이었어요. 자, 이 여인의 사정이 알려지니까 미국의 의사들이 무료로 그 복원 수술을 해주겠다고 초청해서 결국 미국으로 건너가서 거기서 무려 열두 차례 수술을 받고 완전하게 복원이 된 모습이 바로 그 왼쪽 사진이에요.
자, 이 여성뿐 아니라 이슬람 세계에서는 이런 일이 자주 일어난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여러 가지 눈에 잘 띄지 않지만 벌어지는 현실 속의 학대들, 이게 사라져야 학대의 반대편이 사회정의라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사회정의가 이루어지는데 여러 가지 학대 유형이 있으니까 그 중에 한 가지만 여러분들이 대표적인 사회정의의 지표를 제시하라 하면 뭘 들겠습니까? 저는요, 바로 이 여성의 학대가 사라지는 그 사회가 바로 사회정의가 이루어진 사회다. 그렇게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해요. 물론 다른 여러 가지 요소를 다 무시하는 건 아니지만 대표적인 걸 하나 뽑는다면 이 지표를 뽑겠다 하는 거예요. 자, 구약 성경의 사사기 십구 장에 끔찍한 기록이 하나 있어요. 자, 일 절 말씀이 이렇게 시작돼요. 이스라엘의 왕이 없을 그때에 에브라임 산지 구석에 거류하는 어떤 레위 사람이 유다 베들레헴에서 첩을 맞이하였더니. 자, 지금과는 많이 다르죠. 세월이 한 삼천 년 전이니까요. 그래서 왕도 없었고 또 첩 제도가 허용되었어요. 원래 하나님께서는 어, 남자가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루라 그러셨고 셋이나 넷이 한 몸 이루란 말씀 없어요. 그러니까 일부 일처제가 기본적으로 하나님이 정하신 원리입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 뜻하지 않게 하나님의 뜻에 어그러진 첩제도가 있었어요. 자, 어떤 레위인인데 이 레위인이 유다 베들레헴에서 여성을 자기 첩으로 맞이했대요. 그런데 유감스럽게도 이 여성이 간음을 저질렀어요. 그게 들통이 나서 도망을 갔습니다. 어디로 갔겠습니까? 친정으로 갔어요. 자기 아버지 집으로 도망을 갔어요. 그랬더니 결국 이 레위인이 수소문을 해서 자기 첩을, 아내를 찾으러 그 장인의 집으로 쫓아갔어요. 자, 그래서 어, 반갑게 그 장인이 그래도 사위니까 맞아주고 음식 대접하고 술 대접하면서 오늘은 쉬고 잘 주무시고 내일 가시게나. 자, 이래가지고 그날 집으로 돌아오질 못하고 머뭅니다. 둘째 날도 그랬고 셋째 날, 넷째, 다섯째 날까지 계속 이 장인이 붙들어 두는 거예요. 자기 사위와 딸을. 자, 그래가지고 어, 그때까지는 견뎌줬는데 이 레위인이 다섯째 되는 날은 참지 못하고 떠나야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오후에 길을 나섰어요. 좀 무리한 기, 길을 택했던 거죠. 그래가지고 가노라니까 해가 뉘어지고 그리고 어둠이 어, 찾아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직 갈 길은 멀고, 그러니까 베냐민 지파, 이스라엘 사람들이죠. 그 열두 지파 중에 하나인 베냐민 지파의 어, 기브아라고 하는 성읍에 도달했을 때 더 못 가게 되고 그 성읍에 들어가 어, 노숙을 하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그런데 어떤 노인이 농사일을 마치고 들어오다가 이 일행을 발견하고, 아니 왜 여태껏 잠잘 집을 찾지 못하고 여기 광장에 계시오 해가지고 자기 집으로 초청했어요. 거기까진 고마운데 그날 밤에 그 기브아 지방에 불량배들이 이 노인의 집을 찾아온 거예요. 찾아와서 손님 온 줄 아니까 내놓으시오. 우리가 관계해야겠어. 성관계를 하겠다는 거예요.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소돔과 고모라에서 있었던 그 현상이 지금 이 시대에 나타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 노인이 그러지 말라고 다 이러면서 어떻게 그럴 수 있냐. 내 집에 온 손님인데. 그래가지고 제안하는 게 자기 딸을 내주겠대요. 그게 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 자, 어찌됐든 그 제안을 하는데도 말을 안 들어요. 그러니까 이 레위인이 자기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으니까 일말의 책임을 느꼈는지 자기 첩을 붙잡아서 억지로 끌어서 밖으로 밀어내고 이, 이 여인과 관계하라고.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그거는 응했어요. 참 있을 수 없는 끔찍한 일이에요. 이 여인은요, 자기 남편 레위인에게 버림받는 거예요. 일종의 학대를 지금 당하고 있어요. 자, 그래가지고 자기 첩을 붙잡아 그들에게 밖으로 끌어내매 그들이 그 여자와 관계하였고 밤새도록 그 여자를 능욕하다가 새벽 미명에 놓은지라. 밤새도록 성폭행, 그것도 집단 성폭행, 있을 수 없는 일이 어, 벌어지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이 레위인은 자기 첩을 내보내고도 편히 잠을 잤는지 새벽에 미명에 아침에 해가 떠오를 때 일어나서 어, 뭔 일이 없었나 하고서 문을 열고 찾아보려고 나가보니까 그 문 지방에 엎드려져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허이, 빨리 가야지. 여태까지 여기 엎드리고 있으면 어떻게 하나. 그러면서 어, 일으켜 세우려고 하니까 벌써 숨이 끊어졌어요. 정말 비참하게 집단 성폭행을 당하고 괴롭힘을 당해서 밤새도록 그 고생을 당하고는 엎드려져 결국은 숨이 끊어진 거예요. 자, 그래서 어찌할 도리가 없어서 그 시체를 나귀에 싣고 자기 고장으로 돌아왔어요. 자, 문제는 더 심한 일이 여기서 벌어지는데 이 레위인이 그 첩의 시신을 열두 토막으로 잘라가지고 열두 지파에게 보내었어요. 그걸 바라본 장로들이, 그 지방의 지파의 그 대표들이 이게 무슨 일인가? 이런 끔찍한 일이 세상에 어디 있는가? 어떻게 된 일인가? 자초지종을 듣고 보니까 정말 기브아 사람들이 못된 사람들이다 하는 결론을 내렸어요.
그래서 그 기브아가 속한 베냐민 족속을 향해서 어, 전쟁을 벌이게 됐어요. 온 이스라엘 백성이 다 분노하고 일어나서 그 베냐민 족속을 향해서 어, 진격을 해옵니다. 그런데 베냐민 족속이 그때라도 사과를 했어야 되는데 사과를 하지 않고 들이덤비려고 어, 일어난 거예요. 그래서 결국 끔찍한 전쟁이 벌어져서 베냐민 족속이 거의 다 어, 말살이 되고 말았어요. 그러한 흉측한 일이 여성의 어, 그 인권이 보호가 되지 않은 상황에서 일어났더라 하는 거죠. 자, 이 정도 끔찍한 일은 아니더라도 오늘날 많은 여성들이 학대를 당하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눈물을 흘리는 이런 일들이 우리 사회 속에 있다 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학대가 우리에게 굴레 씌워질 때 당연히 우리에겐 상처가 남아요. 마음의 상처가 남지요. 자, 그걸 시편 오십오 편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내 마음이 내 속에서 심히 아파하며 사망의 위험이 내게 이르렀도다. 두려움과 떨림이 내게 이르고 공포가 나를 덮었도다. 그러니까 내가 어떤 육체적인 또는 뭐 사회적인 어, 이런 학대를 당할 때 내 마음은 내 속에서 심히 아파한다는 거예요. 당연하죠. 그 매 한 번 맞고 그냥 잊어먹고 그런 어, 학대는 거의 없어요. 마음에 상처를 입혀요. 차별도 그렇고요. 그렇습니다. 자, 나아가서 더 끔찍한 거는 사망의 위험이 내게 이르렀도다. 무슨 이야기냐면 죽을 것 같은 생각이 든다는 거예요. 그, 저 학대를 당한 사람은요. 마음에 상처가 나서 심히 아파하고 눈물을 흘리고 나아가서 죽음의 공포까지 느껴요. 내가 이러다 저 사람들한테 죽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들고요. 또 다른 한 가지 면이 있는데 그거는 차라리 죽는 게 낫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까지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고 두려움과 떨림이 내게 이르렀다. 문을 걸어 잠그고 이중 삼중으로 걸어 잠그고 자면서도 누군가 와서 저 문을 박차고 들어와서 나를 끌고 가서 또 그 몹쓸 짓을 하지 않을까 하는 그런 두려움과 떨림이 내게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어, 꿈 가운데서도 공포가 나를 어, 덮었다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자, 여기 옆에 어, 그림을 보시면 Pain makes you stronger. 고통이 여러분들을 더 강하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Fear makes you braver. 두려움은 여러분들을 더 용감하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Heartbreak makes you wiser.
그 마음이 무너지는 그런 충격은 당신을 더 지혜롭게 만들 것입니다. 그럴듯한 말인데요. 의지가 강한 남성의 경우는 이 말이 맞을 수 있어요. 그러나 어, 여성의 경우는 이 말이 그저 듣기 좋은 소리에 불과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특별히 이렇게 코가 베이고 귀가 잘린 여성 같으면은 특히 더 그럴 거예요. 그런 그 위로의 말은 한낱 듣기 좋은 소리에 불과하게 될 수밖에 없지요. 자, 나가서 나는 말하기를 만일 내게 비둘기같이 날개가 있다면 날아가서 편히 쉬리로다. 내가 멀리 날아가서 광야에 머무리로다. 내가 나의 피난처로 속히 가서 폭풍과 광풍을 피하리라 하였도다. 자, 그러니까 그 두려움의 단계에서 또 한 단계 더 나가서 어떤 심리가 우리 속에 싹 트냐 하면 도피. 비둘기처럼 내가 날개가 있다면 날아가서 편히 쉬겠다. 저 바다 끝이라도 가고 저 사막이라도 내가 달려가서 사람 없는 곳에 가서 나를 괴롭힐 그런 학대자가 없는 곳에 가서 거기에서 쉬겠다. 내가 나의 피난처로 속히 가서 폭풍과 광풍을 피하리라. 어디론가 떠나야겠다. 거길 가면 폭풍과 광풍을 피할 수 있겠다 하는 마음이 자라나게 된다 하는 거예요. 자, 이런 현상은 남성보다는 여인이기에 이런 현상이 많이 나타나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우리가 이러한 학대 굴레, 학대로 말미암아 씌워진 굴레죠. 굴레라는 거 여러분들 아시죠? 뭐 이렇게 굴리고 노는 그런 굴렁쇠를 말하는 게 아니고 말이나 소에게 씌워서 어 이렇게 해가지고 어거하는 그 장치가 굴레예요. 그러니까 학대가 나의 심령을 이렇게 어거한다 하는 거죠. 자, 그러면 그 학대의 굴레를 벗어버리려면, 거기서 벗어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가 그 학대의 굴레에서 벗어나려면 저 창을 바라보고 그 창 너머에 새로운 세계가 있다는 것을 꿈꿔야 돼요. 그 세계는 하나님께서 나의 위로자가 되시고 나와 함께 계시고 나를 굳게 세워주시는 그런 하나님이 계시다는 거죠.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오십구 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여 나의 억울함을 보셨사오니 나를 위하여 원통함을 풀어주옵소서. 하나님께서 나의 원통함을 아시니 원통함을 풀어달라고 누굴 향해 기도하는 겁니까? 하나님을 향해서. 이사야 사십 장 삼십일 절 잘 아시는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자, 하나님을 앙망하고 하나님을 향해 부르짖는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새 힘을 주시겠대요. 그래서 젊은이도 용사도 넘어지고 자빠지고 피곤하고 곤비한 이 세상이지만 하나님께서 그에게는 독수리의 날개치며 올라가는 그런 새 힘을 주시겠다는 거예요. 누구에게요? 저 창을 바라보고 창 너머에 하나님이 우리의 위로자로 계시다는 걸 믿고 그분을 향해 부르짖는 사람에게 그러한 힘을 주시겠다는 겁니다. 이사야 육십육 장 십삼 절을 보면 어머니가 자식을 위로함같이 내가 너희를 위로할 것인즉 너희가 예루살렘에서 위로를 받으리니. 자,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위로자시다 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자기가 어떠한 하나님이신지를 여러 가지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그런 관계로서 표현을 하시는데, 첫째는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이시죠. 가장 여러 번 말씀하신 거예요. 예수님도 그래서 하나님을 내 아버지라고 늘 말씀하셨어요. 자, 아버지가 우리를 위로한다 그래도 위로가 되겠습니다만은 어, 그것보다는 어머니가 자식을 위로함 같이 내가 너희를 위로하겠다고 말씀하고 계세요. 애기들은요, 그래도 엄마하고 있는 시간이 더 많고 엄마하고 더 가까워요. 아빠가 아무리 사랑하고 한다 그래도 엄마의 사랑만 못하다는 거죠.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위로하실 때 어, 내가 너를 목자같이 위로하겠다? 안 그러셨어요. 내가 너를 아버지같이 위로하겠다? 안 그러셨어요. 어머니가 자식을 위로함같이 내가 너희를 위로할 것인즉 너희가 예루살렘에서 위로를 받으리니. 자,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로하실 때 그 하나님의 위로는 어머니의 위로와 같을 것이다 하는 거예요. 요즘 길거리에서 어머니 하나님을 아십니까? 하고 접근하는 이단들이 있는데 그것과는 전혀 다른 차원에서 하나님은 이 말씀을 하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정말 우리를 위로하기 원하시고 어머니의 사랑으로 우리를 위로하시겠다. 자, 그러시면서 이사야 오십일 장 십이 절 말씀 보면 이르시되 너희를 위로하는 자는 나 곧 나이니라. 너는 어떠한 자이기에 죽을 사람을 두려워하며 풀같이 될 사람의 아들을 두려워하느냐. 자, 그 하나님이 우리의 위로자가 되시는데 무엇 때문에 우리는 두려워하냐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로하시는 그런 어머니 같은 위로자가 되시겠다 그러는데도 우리는 하나님을 향해서 손을 벌리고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는 그런 자세가 아직 부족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너희를 위로하는 자는 나, 곧 나이니라. 즉 천지를 창조한 전능자 창조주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이거예요. 그런데 너희는 어떠한 자이기에 죽을 사람을 두려워하며 풀같이 될 사람의 아들을 두려워하느냐. 우리의 대적자는 기껏 해봐야 결국 죽을, 어, 그리고 흙으로 돌아갈 그러한 존재다. 풀같이 될 사람도 아니고 그것의 아들인 존재들, 그걸 뭘 두려워하느냐 하시면서 하나님은 안타까운, 어, 말씀을 하고 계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 그 깊은 상처로 그래가지고 두려움이 마음속에 깊이 있다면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시기 바래요. 하나님은 우리를 어머니처럼 위로하시겠고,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 영존하시는 하나님, 창조자로서 우리를 위로하시겠다는 거예요. 우리 대적은 아무것도 아니다. 그저 풀과 같은 존재고 결국은 다 소멸되고 사라질 존재다. 전능하신 영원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는 따라서 그런 우리의 대적자들, 우리를 학대하는 자를 두려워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자, 야고보 오 장 십오 절 말씀인데요. 이 말씀은 죄사함에 대해서 논하는 본격적인 말씀이 아니고 병의 치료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따라서 오늘의 주제와 좀 멀어진 다른 말씀 같지만 여기에, 어, 오늘 학대에 관한 소중한 말씀이 있어서 그래요. 자, 보니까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요즘은 의사들 찾아가서 병원 가서 병을 치료하는 걸로 당연히 생각하는데 이 당시에는 병원도 의사도 의학도 의술도 별로 발달하지 않은 때예요. 그러니까 못 고치는 병이 많았고 따라서 하나님께 의지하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채찍 맞은 그 공로를 의지해서 기도하면은 병을 고쳐주셨어요. 지금도 역시 그, 어, 약속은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께 기도할 때 주님께서 의술로 못 고치는 병도 고치는 일이 있어요. 어, 이 우리가 앓는 병들 중에는 이런 단순한 질병이 있고 어떤 것은 죄로 인한 질병도 있어요. 예수님께 고침받으러 나왔던 그 중풍병자 기억하시죠? 지붕을 뜯고, 어, 네 친구가 내려서 주님께서 보시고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내 죄 사함을 받았다 선언하시고 그 다음에, 어, 상을 가지고 가라 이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중풍병자의 병은 죄가 원인이 돼서 겪었던 그런 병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병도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어떤 병이든 상관없이 주님께 치료를 간구하면서 또 내 힘으로 부족하면 장로를 청해서 간절히 기도해주면 주님께서 믿음의 기도를 보시고 병든 자를 구원하시겠다 그랬어요. 자, 그런데 놀라운 말씀이 뒤에 있죠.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병 나음을 위해서 주님께 간절히 매달려 기도하고 할 때 그게 내 죄 때문에 그런 병이 생겼다 하더라도 그 죄를 사함받고 병도 낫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로 인한 그런 질병도 하나님께서 병과 죄를 다 소멸하시고 고쳐주시는 것처럼 지금 내가 겪고 있는 이 굴레도 그게 나의 죄 때문에 그렇든 그렇지 않으면 내 상대가 악해서 나에게 억울한 일을 가했든 상관할 거 없어요. 그 굴레를 주님께서 벗겨주시는데 만약에 죄가 있어서 그 일이 왔고 그 비극이 시작됐다 해도 그 죄를 사해 주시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인이 어찌되었던 주님을 향해서 그 창문을 향해 간구하고 하는 하나님의 백성은 주님께서 다 해결해 주시겠다는 거예요. 예레미야 이십이 장 십육 절에 보면은 그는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변호하고 형통하였나니 이것이 나를 앎이 아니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이걸 기뻐한다는 거예요. 아까 우리가 서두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 하신 말씀이 똑같아요. 그러니까 정의와 공의가 흐르게 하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예배보다 그게 소중하다는 거예요. 여기는 하나님을 알고 그리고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변호하는 것, 즉 위로자가 되는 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다 하는 거예요. 자, 말씀을 맺겠습니다. 땅 위에는 온갖 학대가 벌어지고 있지만 학대받는 이들에게는 대항할 힘도 위로자도 없습니다. 그래서 눈물을 흘리며 마음의 상처는 깊고 아파서 도피처로 날아가고 싶을 뿐입니다. 그러나 눈을 돌려 하늘을 바라보면 그곳에는 자기를 앙망하는 자에게 새 힘을 주시고 어머니가 자식을 위로하듯 자기 백성을 위로하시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오직 주님을 앙망하고 십자가 공로를 의지하여 죄사함을 받고 새로운 삶을 살아 학대의 굴레를 벗어버려야 합니다. 그리고 주님과 동행하며 주변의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변호하고 위로하는 자가 되십시오. 이것이 주께서 우리를 성도로 부르신 또 하나의 이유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